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춥네요. 자, 신축년 새해 첫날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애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오늘 전 시간에 이어서 2021년 신축년 1월 띠별운세, 오늘 용띠, 뱀띠, 진사 이 두 띠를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자, 용띠부터 먼저 볼까요? 자, 용띠분들 11월, 12월 달에 참 많이 힘들었어요. 저도 용띠인데 11월, 12월 두 달이 참 진짜 아주 머리가 아플 정도로 많이 힘들었습니다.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. 1월 달에는 용띠분들 좀 많이 풀어집니다. 바빠질 것 같아요. 1월 달에 많이 여기저기서 나를 오라고 하는 사람이 많고, 또 이동수 변동수도 들어오고, 역마살도 들어와서 내가 여러 군데를 다닐 수가 있고, 또 이 사람 저 사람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좀 많이 바빠질 거고요. 1월 달에는 많이 움직이는 그런 달이 될 겁니다. 아마 내가 많이 움직인다고 하는 것은 그만한 또 금전이 따라와 줘야 되는데, 1월 달에는 용띠분들 또 금전도 같이 따라 들어오십니다. 자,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손님이 11월, 12월보다도 오히려 더 많이 들어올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내가 몸이 바빠지고, 몸이 바빠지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그만한 금전이 들어오겠죠. 금전의 이익도 좀 많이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아직 음력으로는 경자년이 끝나지가 않았죠. 음력 12월 달이니까. 경자년의 용띠분들이 해운년으로는 참 많이 좋았어요. 11월, 12월 달이 해운년이 좋다고 해도 해운년이 1년 내내 다 좋은 건 아닙니다. 제가 전 시간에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해운년이 좋은 해에도 3달, 4달 정도는 안 좋은 달이 같이 들어있게 돼 있죠. 용띠분들한테는 그 안 좋은 달이 11월, 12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음력으로 마지막 달인 동짓달, 음력 동짓달 12월 달에는 용띠분들 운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해 줍니다.
좀 힘드셨던 부분이 많이 풀어지실 수가 있겠고요. 그러니까 조금 힘내시기 바랍니다. 금전으로도 조금 많이 풀어지실 겁니다. 자, 기대해 봅시다. 저도 병진생 용띠라서 좀 기대감이 좀 많이 큽니다. 자, 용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으로 뱀띠 한번 볼까요? 자, 뱀띠분들 1월달에 <laughs> 좋은 말이 나오지가 않습니다. 육해살이 좀 들어오셔서, 이 육해살이라는 것은 내 몸이 아파질 수 있는 그런 살에 속합니다. 자, 어르신들, 나이가 좀 많이 드신 어르신들은 내 몸이 지병이 있든 없든 간에 이 육해살이 들어올 때는 몸이 갑자기 좀 심하게 많이 아파질 수가 있어요. 자, 겨울에 눈이 오고 하면 빙판이시겠죠. 빙판에 넘어져서 다치거나 내가 손목이 부러지거나 발목이 부러지거나 그런 좀 부러지는 수가 들어오겠고요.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, 이 중에 뱀띠 분들은 웬만하면 어디를 잘 다니지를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요즘 또 코로나가 또 숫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. 정말 운이 없으면 이 육해살이 들어와 있을 때는 코로나도 걸릴 수가 있어요. 내가 아무리 조심을 하고 방역을 잘 한다고 해도 정말 운이 없게 내가 아는 지인이 나한테 옮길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럴 때는 뱀띠분들은 운이 안 좋을 때는 가급적이면 집 밖으로 잘 다니지 마시고요. 집 안에서 좀 따뜻한 공기를 마시면서 그렇게 좀 지내셨으면 좋겠고요. 육해살이 들어올 때는 정말 내가 아무리 건강했어도 이유 없이 아파질 수 있습니다. 평소에 또 아프셨던 부위가 더 많이 아파지는, 그래서 병원을 가야 할 정도로 아파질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오실 거고요. 이 뱀띠분들 1월달에 뭐 금전이나 이런 거 뭐 딱히 좋은 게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 나쁜 것 중에서 특히나 좀 건강이 많이 좋지가 않으니까 건강에 유의하셔서 좀 이럴 때는 좀 자중하시고 또 더 다른 것을 좀 찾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내가 밖으로 많이 돌아다니는 활동보다는 집 안에서 할 수 있는, 그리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, 그렇게 나옵니다.
자, 뱀띠분들 뭐 금전이나 뭐 다른 이동수나 변동수 이런 거 들어오지 않고요. 금전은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중반기, 하반기가 좀 지나서 그때서는 금전이 조금 풀어진다 하시니까 이 1월 달에는 조금 시작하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이 용띠, 뱀띠 두 띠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용띠 분들은 참 좋으시고 그에 반해 뱀띠 분들은 좀 좋지가 않으신데 그렇다고 해서 뱀띠 분들 너무 또 기죽지 마시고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띠 운으로 보는 거라서 개인의 사주에 따라 또 개개인마다 약간씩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계속 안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또 막아가는 게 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액운풀이라든가 또 삼재풀이, 뭐 또 이 횡수마기 같은 것도 있고요. 그런 걸 좀 하셔서 운이 많이 막혀 있으신 분들은 풀어가는 것도 삶의 지혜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많이 춥네요. 저희 지금 신당에 보일러를 떼지 않기 때문에 입에서 입김이 나올 정도로 <laughs> 많이 추운데 항상 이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요즘 전 세계적으로 아주 난리죠. 코로나 또 조심하셔서 또 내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1월 달이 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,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다음 띠와 함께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